그러니까 네가 안희석 의원님의 자제분이시라고요?
야, 넌 그것도 몰랐냐?
너 알고 있었어?
아니, 처음 알았어. 대박. 진짜 금수전 여기 있었네. 역시 우리 안현대 인싸 커플.
야, 그만하지. 어릴 적부터 친구라고.
에이, 남녀 사이에 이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? 그치, 다빛?
아니라니까.
음, 얼굴이 빨개지는 것 같은데? 나도 안 했어. 나도 안 했어.
아유, 남녀 사이에.
괜찮아?
야, 뭐야. 너 미쳤어? 다칠 뻔했잖아.
아니 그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? 아니 그 다비사 진짜 미안해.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.
죽음이 따라다니네.
오셨습니까?
저자도 내 과거에 있던 인간인가?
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진짜 걔 일부러 던진 거 아니야?
그러게. 진짜 그런 게 아니고서야 벽에 박힐 수가 있나?
어, 뭐.
인간은 누구나 전생이 있고 그 전생의 업보를 가지고 태어나. 거지 같은 신께서 만든 법이지.
다빛, 괜찮아? 다빛,
어,
괜찮냐고. 너 많이 놀란 것 같아서.
괜찮아.
오늘 뭐 먹으러 갈래? 너 좋아하는 디저트 카페.
미안해, 성준아. 나 오늘은 바빠서.
어디 가는데?
나 오늘부터 알바해.
오, 안성준 바람 맞았니?
뭔 바람이야.
근데 다빛이 알바해? 처음 듣는 얘긴데.
그러게. 성준, 너도 알고 있었어?
아, 깜짝이야. 아, 언니 놀랬잖아요.
지금 내 가게에서 뭐 하고 있는 거지?
청소요.
그러니까 내가 오기도 전에?
에이. 아, 언니. 문단속 좀 잘해요. 언니 목 빠지게 기다리다가 너무 늦게 오면 청소도 늦게 시작할 것 같아서 미리 청소하고 있었어요. 잘했죠?
정말 여기서 알바를 할 생각이야?
어제 언니가 알바해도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온 건데. 먼지 봐 이거. 언니 보기랑은 다르게 깔끔하진 않네요.
됐어. 청소하고 가. 신경 건드리지 말고.
아, 저 할 말 있는... 이렇게 나오면 나도 방법이 있지. 언니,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. 언니, 시간 될 때 제 질문 좀. 아, 아, 청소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아우, 삭신이다, 쑤신다, 쑤셔. 아, 허리야. 아, 여기가 너무 넓어가지고 이 청소를 해도 끝이 없어, 끝이. 어우, 여기가 왜 이렇게 더럽냐.
언니, 저 이런 씨불들.
들린다.
아니 어떻게 일주일에 한마디를 못하게 하냐고, 어? 진짜 너무하다, 너무해. 진짜. 씨.
일 많이 바빠? 학교 끝나면 아예 볼 수가 없네.
사람 일도 없는데 청소만 매일 함. 과제도 해야 되는데.
내일 과제 도와줄게. 끝나고 오랜만에 데이트하자.
아니 무슨 또 데이트야. 음.
인간은 끝없이 다시 태어나고 전생의 죄를 현생에서 갚는다. 과거의 기억 없이 환생하는 것, 신이 인간에게 주는 하나의 선물이다. 근데 왜 기억을 살리려는 거지?
어, 언니. 맞네. 맞아.
뭐?
어, 언니 맞죠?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요즘 이상한 일도 그렇고.
뭐가?
언니 귀신이죠?
뭐?
언니 맞잖아요, 귀신. 그래서 계속 나 따라다닌 거네. 아, 요즘 계속 이상하다 생각했는데.
그 정확하게 따라다닌 건 <laughs> 내가 아니라 너인 것 같은데? 뭐가 그렇게 궁금해?
우선 정체가 뭐예요? 어, 해리포터? 저승사자? 역시 귀신.
다 틀렸어. 나도 몰라.
모르다뇨?
말 그대로야. 신이 만든 존재겠지. 나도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른다는 뜻이야.
아, 뭐야. 모른다고 할 거면서.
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모른다고 하는 거야. 내가 전에 말한 적 있지. 전생의 업보를 현생에서 갚아라. 신이 내게 말한 건 딱 한 가지. 인간의 순수한 소원 천 가지를 들어주면 업보를 지워주고 환생시켜주겠다는 말.
그럼 언니는 언니 업보도 모르는 거예요? 그럼 신은 만나본 적 있어요?
응. 딱 한 번. 가장 순수한 존재로 나타나서 세상에 문제가 없는지 살피고 떠나.
그럼 진짜 제 업보가
네 스스로 너의 목숨을 끊은 죄. 그게 네 업보겠지. 죽음이 널 쫓아다니던데?
죽음?
인간들이 말하는 죽음이라는 건 인간들 눈엔 보이지 않아. 말 그대로 죽음이 쫓아다니지. 죽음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죽음을 생각하는 게 아니야. 인간이 생각지도 못한 새에 죽음이 다가와 그들을 이끌어가는 거지. 마음이 약해진 틈을 타 인간 속에 파고드는 게 죽음이야. 약해진 사람은 쉽게 죽음에 물들거든. 근데 너랑 같이 다니는 남자,
네? 아, 성준이요?
너랑 전생에 연인이었던 것 같아. 그리고 너 때문에 죽었고.
저 때문에요? 왜...
내 능력으로 보이는 건 딱 거기까지야. 물론 내 얼굴도 보이지만.
저 결심했어요.
그래, 이런 곳에 다니고 싶진 않겠지.
평생
이제 너의 소원을 끝내고.
여기서 일하는 게 좋겠어요.
뭐?
여기서 일 쭉 시켜주세요. 언니랑 친해져야겠어요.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언니 그런 것도 막 보고 능력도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언니랑 친해져야겠어요.
그게 그 좀 다른 방향인 것 같은데.
언니, 언니가 저 지켜줄 거죠?
뭐? 어찌 혼인을 하기로 했다는 거야? 아, 그놈이 어떤 놈인 줄 알고.
에이, 섭섭해 마라. 내 꽃님이 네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?
아니, 그래도 어찌 이리.
나는 걱정 없다.
이 마음을 어찌할까요?
네가 날 지켜줄 거니까.
숨막히게 가슴이 아파요. 지워지지 않는 기억이 두려워요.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날
언니, 우리 언니 동생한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어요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언니, 내일부터는 우리 더 친해지기 약속!
오랜만입니다. 신.